사십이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두 원 오 오 다시가 각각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이씨디에 내접하고, 자, 이랬을 때 에이비의 길이를 A, 비씨의 길이를 B, 그 다음에 사각형 이오에프 오 다시의 넓이를 C라고 할 때 에이비씨의 값을 다 구하라고 나온 거야, 얘들아. 자, 그럼 우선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우선 에이비라고 하는 세로의 길이를 지금 A라고 잡았고, 그 다음에 자, 비씨의 길이, 가로를 B라고 잡았어. 자, 둘레의 길이가 사십이다 보니까 결국 우선 A 더하기 B는 얼마? 이십일이 된다라는 첫 번째, 둘레의 길이가 사십이니까 둘로나는 A 더하기 B의 길이가 이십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랬을 때 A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음, 우리가 보통 보면은 첫 번째 보면 접점이 나오게 되면 선생님이 항상 여기는 수직, 그리고 요 사각형의 넓이는 두 삼각형이 사실은 합동이 돼서 하나의 넓이만 구해도 되겠다라는 걸 기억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선은 뭔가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자, 반지름 요 길이가 삼, 여기도 삼, 그러면 요 길이는 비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그럼 이에서부터 C까지의 길이도 비 마이너스 삼. 자, 여기가 삼이다 보니까 여기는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에이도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요 삼각형에서 A, B, C라는 직각삼각형에서 요 길이는 A, 요 길이는 B. 자, 빗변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육인데 A 플러스 B가 이십일이기 때문에 어, 빗변의 길이는 십오가 되는 그러한 삼각형이다 라는 거지. 여기는 십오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봐봐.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을 때 얘들아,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었을 때 항상 두 가지, 지금처럼 둘레의 길이 구한 것도 있지만 넓이 이용하는 것도 있었지. 자, 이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에이비는 이분의 일 내접원의 반지름 삼 곱하기 둘레의 길인데 십오, A하고 B 더한 거 이십일이니까 어, 십오 더하기 이십일이 둘레의 길이, 그래서 얼마? 어, 삼십육이 되겠지. 그래서 결국 에이비는 얼마? 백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갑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두 변의 길이의 곱은 이십일이고 곱이 백팔이다 라고 한 거니까 뭐 B 대신에 이십일 마이너스 A를 여기다 대입하면 A의 이십일 마이너스 A는 백팔. 자, 넘어가면 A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에이 플러스 백팔은 영. 분명히 에이비는 바로 나눠질 것 같은데 백팔이니까 음, 삼십육 곱하기 삼, 여기는 육 곱하기 육이니까 육, 삼, 십팔. 십팔과 삼이 제일 낫겠네. 십팔과 육, 십팔과 육 하면은 이십사네. 어, 나눠지는 값이 딱 없나? 십팔과 육, 삼십육 곱하기 삼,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삼, 음, 이, 삼, 이, 삼, 삼, 구하고 이는 사, 십이. 구하고 십이가 맞겠다. 구하고 십이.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되니까 A는 구거나 A는 십이. 자, 근데 A가 구면 B가 십이고 A가 십이면 B가 구가 되는 문제다 보니까 누구? 비씨의 길이 B가 더 크다고 해서 A는 구고 B는 십이가 된다라는 거죠. A는 구, B는 십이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한 거니까, 자, A가 구니까 요 길이는 얼마야, 얘들아? 음. 자, 이제 여기를 속 지우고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결국 이에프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선생님이 여기만 지운 게 에이이의 길이가 에이 마이너스 삼이었는데 A가 구다 보니까 요 길이는 얼마? 그렇지, 육이야. 에이이의 길이가 육이면 에프씨의 길이도 당연히 육이 될 테고요. 십오에서 십이 빼주는 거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삼이 된다라는 거죠. 왜? 빗변이 십오라고 그랬어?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 즉 이오에프의 넓이는 이분의 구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사각형의 넓이니까 결국 C는 구 이렇게 되는 문제다라는 겁니다. 이해갑니까?